오, 도끼형.
어허.
윷놀이 익숙하다.
은호 관계잖아. 아, 짱가가 관계하겠다.
아, 야, 월샷 있다.
창호지 바로 앞에 있어.
아, 야시폭, 씨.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 드곤이 그 저게 말리면 한없이 말려 폭에.
나 이거 로비 몰라?
오케이 1층 한 대. 나진.
로비 내가 보고 있어.
아,
아, 창호지 앞에 다운. 회령이 잡았어.
네.
천천히 해봐. 비를 봤다.
폭. 언더폭 하나.
나 폭 되는데 어디 까줄까? 간판 안 해도 되긴 해.
나 로비 뺐어. 나도 폭대. 큰 창 까줄까?
야, 폭 올폭하고 관계 갈까?
어, 나쁘지 않아.
그래도 될 것 같아.
나 큰 창 갈게.
쓰리깡.
근데 1층 싸 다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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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어?
관계 다운.
쓰리깡 빠졌어.
잡았네.
쓰리깡 빠졌어.
에이스나 혼자인데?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에이스나 혼자, 에이스나 혼자.
큰 창 안 맞았어?
아, 그냥.
제가 건드려 갈게요.
막폭 맞았다. 멘탈 잡아요, 필. 이 안에 멘탈 잡아요, 필.
안 보이는데? 창호지 걸쳐있는 거 조심.
쓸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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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B 먹었어 B 먹었어.
네.
아예
우리 A 하면 돼요.
멋있다.
그치?
A 하면 돼, 스나이.
가로등 가로등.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뭐야,
어, A.
뭐야?
필필필.
창호지네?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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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여기 탈게. 오케이야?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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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이설이요?
에이설에 에이설에.
그냥 막 붙어.
나 안 잡는다 안 잡는다.
휴가해.
아.
아, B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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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야.
잡아도 되긴 하는데
어, B야 B야 B야. 나 여기 타 있어. 어, 언더 간 거 같아.
설치해서 먹으라고.
관계 간 거 같아.
2초 1초.
관계 간 거 같아. 관계 갔어 이거.
보고는 있는데.
라커 아님 관계야.
아, 창호지 창호지.
라커 아님 관계. 하우지 나 라커 갔나 보다.
상호 잡대.
나이스.
나이스.
와, 나 근데 요즘 샷이 왜 이렇게 안 맞냐?
그거야. <laughs> 흥미를 잃어서?
아니, 진짜 게임도 잘 안 하니까.
<laughs> 가장 큰 이유지. 야, 회령이 창호지 붙었었고 야시폭 조심하고. 그리고 B에
은호가 오케이였던 것 같은데?
삐뽀님이고.
짱가가 위폭 가려고 관계 보니까
응.
짱가의
어, 야시폭, 야시폭.
온당형은 거의 어깨 3층 스나 개 좋아하는데. 아, 어깨 1층 스나 개 좋아하는데.
라커 빵포 하나 깠어?
막폭.
불태야? 안 맞다. 언더 한번 타이밍 나올 텐데.
아니, 온당형이 비스나 같아요.
아, 그래? B 들어가자 그럼 시원하게.
아, 빨통, 아, 뭔 애들이야, 빨통 하나.
아, 까비.
그래.
직구 까고 라커 뛸 준비해 덕규야.
아까 대기.
나 간판 탈게.
네.
포가자 이거.
나 그냥 피스나 노려볼게.
빠졌다, 짝창으로.
그냥.
보통 빠졌어.
가자. 나 간판 붙었어. 폭 가줘 폭 가줘.
뭐야, 용혁이 형이 B네?
아야, 피야 P50 P50.
어디야?
아,
어디야?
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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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에 했으니까.
오동도 있어. 오동에 락정. 오동에 락정.
아, 씨, 폭 여기였나?
쓰리깡 안
언더 다운.
나이스.
맞았는데.
오동에 락정. B 돌이야 누나. A로 가자 A로 가자 A로 가자.
흑구 P50.
관계 있을 거야? 왔다.
관계
아,
관계.
P40.
필 필 필 필. 관계 오른쪽 관계 오른쪽 관계 오른쪽.
못 잡았네.
야, 할만한데 이거.
흑구 50.
짱가 P40?
회령이도 40. 사운드. 아, 유빈. 유빈아 B 하나일 거거든?
어, 근처 앞에 있었다
탕 앞에.
어.
방금.
야, 작업해봐 유빈아.
시체구나, 씨.
관계 오른쪽이었거든? 40? 옮긴 거 몰라? 왼쪽으로? 아, 위 절대 아니야. 있다. 40. 한 대만 더. 아유, 까비.
아아!
아,
P4.
P4다. 나이스.
나이스.
다시 해봐.
봤는데 놓쳤네.
아, 있다. 선 있다.
아유.
아, 까비.
아씨. 빠르게 빠르게였네.
여기로 탔나? 어깨가 안 보여. 야, 한번 나갈래?
오케이.
어떻게 생각해?
나가 나가 나가.
나 바로 나갈게.
레이스나가 월샷 가더라.
나 바로 나갈게. 어.
괜찮아 그냥 해.
월샷 가면 오히려 좋지 않나? 안 맞긴
안 죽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하네.
안 죽어. 안 깠어, 안 깠어.
약간 총알 없어 좋아.
나간다. 야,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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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폭폭폭폭폭!
아, 중폭이야.
아이고 오케이.
트럭이 있어, 트럭이 있잖아.
빠졌나 본데? 트럭 바로 빠졌나 봐. 빠졌네. 건물 뒤 건물 뒤.
필필 따따.
나이스.
오케이.
아, 나 건물 하나 더.
아, 건물 뒤 하나 더.
어? 야,
용역이야.
나 창원 잤다.
차오지, 차오지.
다운.
차오지 필.
반짝 반짝.
반지야, 반지야.
야, 아, 반자. 그 다음 관계.
반자 피해, 피해, 피해 40. 나 혼자 나왔구나.
짱가 어디서 폭 간 거야?
<laughs>
짱가 너무 늦게 죽어.
당구 쪽에서 깠어.
어씨 짱가가 폭을 존나 잘 까네.
짱가형 고방 2층이었는데?
그래?
아, 그래?
2층에서 그냥 야시포 깔라다가 깐 거 같아.
그래. 그 스나가 당구장 앞이었어요.
아 그런가.
아, 언더 스나 나왔었다 한대.
아, 누구야? 유빈아 잘하지.
유비나 잘하자. 예.
이거 용혁이 형이고. 용혁이 형이 비슷한데?
철다리 낀 거 아니야?
어 라커 조심해봐.
쓰리깡 안에 들어간 거일 수도 있어. 쓰리깡 들어갔거나
오케이, 나 로비 낚시 좀.
언더폭 하나.
철다리야.
로비 낚시 좀, 로비 낚시 좀 오지 마, 누나.
라커 패스 없었으면 쓰리깡 있다 무조건.
도끼 뭐라고?
어, 야, 라커 있다. 아, 미안. 아, 깔고 있어.
그럼 패스했네. 이거 패스했다.
라커.
이렇게 잡으려면 힘들 텐데.
불도 어디 폭 까줘 그냥? 나이스.
나이스.
없겠다. 아, 관계다.
그냥 빨토에 폭 까줄게.
관계 다운이고.
아, 야, 작은 포차. 아, 짝포차.
하나 둘 셋.
오동 하나, 오동 하나, 오동 하나.
나이스,
나이스.
빨리 다운 빨리 다운.
쓸깡 다운인데? 오동 하나 혼자잖아.
아
맞아.
라커 있어?
5mm, 5mm, 5mm 쪽.
라커 있다 조심.
우물 쪽 우미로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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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줘, 와줘, 와줘. 미안해.
나 혼자 혼자야?
라커 다운.
미안해, 와줘. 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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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
아 이거 나밖에 없어?
오동 P60이야, 오동 P60.
미안해. 돌려도 돼. 어깨로 어깨로 어깨 있다. 어깨 라플 어깨 라플 같이 가줘. 어깨 밀어 밀어 밀어.
어깨 라플, 어깨 라플 가져, 같이, 같이.
라플 들어야 돼. 라플 들어야 돼.
어.
라플 들어야 돼.
아, 라커까지 질렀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바로 앞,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라커, 라커래.
잡아야 돼,
철다리 바로 앞에.
들어왔다
잡아야 돼, 이거.
뭐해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이스.
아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아싸, 동로 잡았다.
<laughs> 어디서?
철다리 밑에서 라커.
아 이쪽으로 오고 있었어?
야, 관계 한번 해볼까?
너네 싸우니까 냅다 오려고 하던.
나쁘지 않아. 관계 빠르게가 좋아.
관계 회령이잖아, 회령이.
아 용혁이 형, 아 아니다. 온당형 아니면은 짱가.
아니 온당형은 그거 위에 보는 거야. A 보는 거야.
포차 1층 못 빠졌다.
진짜?
덕규야 나랑 같이 가자. 나 가고 있어.
오케이 있다. 오케이. 아, 관계 있다.
일단 스나 왼쪽 왼쪽 왼쪽.
영역이 형.
딱 정면 스나.
아 언더폭. 아우.
그리고 어깨 1층 P50 두 대.
누구?
멘탈 잡아요.
야 회령이 어깨 올라갔다. 회령이.
예. 파 쓸게.
아 관계 오른쪽. 아.
관계 다시 왼쪽으로. 관계 왼쪽.
야 회령이 어깨 올라갔어. 그리고
관계 반지 앞에 스나.
아 처음에 A 셋 보네. 회령 용역
나이스.
일단
온당형 이렇게 하고.
P반 다운이고
나이스.
오케이.
반지 앞에 스나.
회령이도 어깨인데.
나이스.
나이스. 관계 쓰나 관계 오른쪽.
반지 앞에 스나. 아니야, 왼쪽 왼쪽 옮겼어.
이었어.
저 A 나가볼까요, 저희?
어 옮겼어. 오케이.
반지 앞으로 갔어요.
어 A 나가줘도 될 것 같긴 한데? 있으면 쓰나 하나 있을 거야. 나이스. A 없다. A 아 건물 뒤
야다.
일단
나이스. 아 있어.
반지 조심.
요역이 있는데?
반지 라인 조심.
요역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먹었어. A 다 잡았어.
A에?
나이스 따따따.
A 다 잡았어. A 다 잡았어.
아 잡았네 잡았네.
철다리 뛰었다.
설해줘.
라커 갔다.
A 벽설 한명.
라커 갔다.
볼트가 벽설 중이고 창호지 봐줘야 돼.
앞 사운드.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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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에,
관계 하나.
라플.
방금.
야 창호지 보고 있어. 창호지 보고
창호지 안 봐도 돼.
들어갔다.
있어.
나갔다.
창호지 안 봐도 돼.
나갔어.
어
아니야. 창호지 파했다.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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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다운 다운 다운.
관계 관계 라스트 관계 관계야.
반샷이라 반샷 필이야 필 반샷.
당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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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이미 갔나?
당구 나오는 거 보는 중.
누나. 어 갔어 갔어. 한 대 끌고 끌고 끌고.
갈겨 누나 난사 갈겨 난사 갈겨.
나이스.
나이스.
그냥 고독에 그냥 갈겨 버려.
한 대.
자, 우선 잡았다.
라코 바로 뛰어볼까?
오동폭을 바로 까봐야겠다. 오동을 들어가네 계속.
나 언더 빠르게 함.
소환 맞으려고.
라코 바로 뛸게요.
어 좋다 덕규.
어.
짝실 있는데?
걸렸다. 걸렸다. 라플 끊어요.
나이스.
락정 락정. <clears throat> 흑군님 P50.
아 일단 맞아.
미안해.
도방 2층.
아 씨, 끝났어.
미안해 셋 미안해 셋. 어깨 3층에 빨통에 있었어. 빨통폭 좋아 보이는데 깠나? 어, 다 빗나갔네. 언더 있다 언더 있다.
나 멘탈 잡아요, 한 대.
언더 있어. 아 어디로 가지?
P50.
쓰리깡 하나.
미안해.
아, 이거 또 빠졌던데.
쓸강 잡아줘 유빈아.
이거 기다려봐.
우리 보고 있어요. 쓰레깡 없고 일단은
기다려봐.
까비.
팔대. 아, 쓰리깡이네.
1층에 관계까지.
아, 씨, 쓰리깡 올라왔다.
다운.
1층, 1층.
미안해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1층, 오케이,
여기 아까?
하나
하나 더 있어요.
1층 스나.
더 있어. 다운, 다운,
나이스.
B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모네드야.
B 다운 B 안에 먹었어.
아, 관계 내려왔다.
오케이, 오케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짱가 내려왔어.
있어. 오케이 관계, 오케이 관계.
스나 있을 거야. 오케이 스나.
어, 오케이 스나에 언더 짱가였어.
좋다. 있어?
아 나 필이긴 한데.
A 안 보여. A
A 나오긴
우리 A
클.
했거든.
먹었어.
야, 덕규가 그냥 잡으러 가는 게 좋아.
어어.
관계 A 버려놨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어, 아, 다운.
A 뚫었어. 서서 그냥 시간만 뻐겨 오면 잡는단 마인드 서로.
나 역쓸강 가야겠다.
게 하나 있긴 있었는데
오케이 언더였거든? 어.
둘이 같이 있을만 하다.
30초.
약간 간판이 탈라나? 아씨.
그거 B 가는 중.
오케이, 어깨 조심.
어깨 안에 껴있을 수도 있어, 두 명. 20초라 총 들어야 돼. 총 들어야 돼. 어깨 껴있는 거 생각하면서 봐.
오케이, 왔다.
어깨 둘이겠는데?
아, 필. 유영이 필이야, 3층.
하나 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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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피해 피해.
잡고 설해야 돼, 설해야 돼. 1대1.
어, 사라져.
라커 바로 올 것 같은데, 보통.
괜찮아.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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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쿄.
아, 쓸데없는 소리 해가지고.
아, 까비.
<laughs>
<laughs>
잘했어 잘했어.
유비야.
쓸데없는 소리 해가지고.
뒷골목으로 나와.
<laughs>
아니, 이기니까 그냥.
유빈 존나 웃기네. 야, 따보다. 할 수 있어?
네, 자 갈게. 야, 언더스 하나 있다.
네. 아, 한 대.
와, 여기 한 번씩 나오네.
아, 나
하머지 붙은 건 없어?
야시복.
이 폭이 안 빠졌는데? 오케이, 불핑 좋고. 삐안에서 간 거지 저거.
하나 더. B 안에
응, B 안에서 간 거.
맞아요.
폭 하나 더.
B 안에서 폭 두 개.
쓰리칸폭 던질게.
야시복.
와, 죽을 뻔했다. 뭐야, 짝시 있다. 아,
오케이, 1층! 멘탈 잡아야 한대.
야, 락정 있었다.
언제 있을 텐데.
폭 하나 있는 사람 있나? 아, 유빈아 나와.
포 걸린다, 포 걸린다!
유빈아, 폭 어디 하나 쓰자. 어디 깔래?
나 쓰리깡.
오케이, 쓰레기 까봐. 준비된 말해.
준비했어.
오케이, 올라가자.
하나,
하나, 둘,
볼트.
둘, 셋.
셋.
응, 난 간판 탈게. 좀 늦어.
이거 못 맞.
뽀뽀.
아, 스나까지? 오케이, 2층 스나? 오케이, 2층 스나?
아, 뭔 애들이야, 계속. 이거
어딘데?
아, 오케이. 필.
쓰리깡, 쓰리깡.
오케이, 2층 스나 필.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쓰나?
B 안에 둘이다.
아, 라플, 쓰리깡, 라플.
B 안에.
쓰리깡, 철다리, 철다리.
아, 뭔 애들야, 이씨. 아,
와, 근데 헤드 너무 많이 터진다.
까비. 와, 근데 폭을 잘 안 맞는다.
답이다. 그니까.
응.
거의 근데 쓰리깡에 어깨 쪽 있으니까 쓰리깡 어깨를 같이 까야겠는데?
어디 있었지?
이거 쓰리깡 폭 한 명이 대기를 타고,
쓰리깡 어깨에 내가 그 락정포까지 까줄게.
쓰리깡 폭 한 명이 대기만 타봐.
그렇게 까야 하나는 죽을 듯, 쓰리깡에. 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날개를 탈 테니까.
야, 야시폭 조심. 포차폭인가?
쓰리깡 날개.
어, 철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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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다리.
철달 갑대.
필, 필.
가비.
P 27, 27.
불태형 폭 있지? 쓰리깡 폭 준비해봐.
야, 보방이 목자 조심.
뽕하자 이거.
뭐야?
나 락정포 까줄게 나는.
밑에서 까는 거야?
라커 목표타 하지 않았어 근데?
라커 있어, 라커 있어.
어, 맞아 맞아. 까자 까자 까자.
준비만 해. 자, 하나, 둘, 셋.
다운, 다운.
하나 죽어요. 하나 죽어 이거.
어, 나이스, 나이스.
그거 쓰리깡 죽은 거야.
아 유빈아 스타줘.
야 빨통.
나 줄게.
야 빨방 조심.
어디 있어?
빨방.
관계 내려왔다.
빨방 조심. 빨방 올 때 됐는데.
관계 내려왔다. 아, 관계.
나 내려갔다. 월샷으로 잡아버리기.
거필이야.
야 라커 다운 라커 다운.
나이스.
나 A 나와볼게. 나 A 나왔어?
에이클, 에이클.
나 건물 뒤.
관계 가자.
어, 반지야, 반지야. 설해도 될 것 같아.
반지 필.
반자?
A 먹었다. A 먹었어
다운이야, 다운이야,
아, 잡았어,
먹었어 먹었어.
다운이야.
잡았어, 잡았어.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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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아 오케이. 서려줄게. 나 벽 설할게.
관계, 관계, 관계 왔다.
어 맞다. 관계 왔다.
관계 봐줄게, 봐줄게.
벽설 잡아도 돼 일단.
어.
관계 P60,
못 잡았어, 63.
아버지.
P60, P60. 창호지 앞에, 창호지 앞에.
반지야 온다.
창호지 앞 스나, 창호지 앞 스나 다운.
차원이 다운.
지나갔어.
관계, 관계, 관계.
야
야 노망치 노망치
아,
건물 건물.
노망치.
건물 갔어. 건물 앞에, 건물 앞에 이미 지나갔어.
확인. 북켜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해주잖아.
아, 나 진짜 개
나이스.
야 4대4 개왕벨인데? <laughs>
유빈아 힘들어?
힘든가 봐.
유빈 짝실 없잖아 아직. 누나 기다려봐. 왜 그래.
언더스나 나와 있는데?
어 언더 언더 언더.
다운, 다운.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안 보였어, 캐릭터가.
기들 기들 기들.
레이스 스타카토 하니까 레이스 스타트 되네 덕규야.
<laughs>
<laughs>
<laughs> 야 보마이스포. 아니 이게 왜 내가 맞아?
아, 뭔 폭이야.
와 무슨 전쟁터야.
아니 씨 미친.
폭이 존나 많이 와. 폭 하나 더.
어폭 어디 폭.
야 나 쏴주라.
이렇게 와봐요.
<laughs> 오케이 어딨어?
올라와.
아, 오케이. 또 올라가다 뒤지는 거 아니야?
너 로비 몰라?
아, 언더 대놓고, 언더 대놓고.
언더, 언더, 나 언더, 언더, 연다, 언더, 연다 빠졌어.
아 여기.
여기들.
아니 씨 깜짝이야.
아 총 바꿀 때 존나.
언더 넷, 언더 넷, 언더 넷. 누나 로게 4명.
어, 세이브하면 바로 이제.
로게 4명이다.
야 은호가 올 거야. 누나 은호가 먼저 올 거야. 아 뒤에 오네.
<laughs> 아, 아.
아 갑이다.
몸빵 세우네. <laughs>
<laughs>
그
막자 이제 막자.
누나가 너무 긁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아니 친구 안 데리고 오기로 해놓고서 혼자 다니는 거야.
<laughs>
야 유빈아 뭐 할 어디 갈래?
어떻게 할까? 그냥 B 갈게, 그러면.
야 여기 딱 보니까 언더인 많이 하겠다.
그래.
언더인 많이 하겠다. 저기 포차 2층 갈 사람 있나? 용혁이 안 가고 온당령 가나?
온당형.
포차 2층 포 까고 싶은데 까봐야겠다.
온당형, 온당형.
아 생각포 나 살았어?
아포.
포차 2층 안 맞았어. 나 내려가 있을게.
아, 이거 짝실 어그로 좀 끌어야겠다.
B 둘 봐줘. 나
야 라커 먹 짱가가 갔을라나?
어, 올 것 같아서.
갔을 수 있어.
야 A 아니 A 나왔어.
A 나왔어?
예?
A 나왔대. 누나 내려가줘.
아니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니
나 관계호.
나도 아니 누나 A를 봐야지. A 나왔대 왜?
아니야 들어갔어.
아니야, 아니야.
에이,
아니 안
나온 거 아니야?
안 나왔어.
나왔다고.
아 안 나왔어?
들어갔다 했어. 안 나왔다 했어.
아 관계포 왔다. 누나 언더 클리어 가자. 붙어있는 거 조심.
빠졌으면 한 명은 데리고 가도 되겠네.
아 있다 있다.
한 대, 한 대, 한 대.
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다운, 다운.
와.
하나 더 하나 더 들어온다 들어온다.
은호 필인데 은호? 하나 언더 언더 관계로 관계 올라갔다.
아, 응, 아, 81, 81. 관계 가는 모습.
B도 오나보다.
도끼 빠르다 도끼 빠르다. 빨리 가야 돼. 도끼 이럴 때 빨리 가야 돼.
응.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이거 이러면 A가 나온 거야.
A 나왔겠다. A 나왔겠다.
A가 나온 거야.
어. 설.
뭐야, 잘. 아, 뭐야, 언더 있었네.
야, 언더 외령.
아, 잘못 본다.
언더 하나.
어이, <laughs> 이상한 거 하고 있네.
필막 필막 필막.
이제 언더인 할 거 같은, 언더인 했을 거야? 이 뒤로. 어, 그거야 그거.
까비.
좋은 거 잡았다.
이득.
아니 뽀삐 개 오반데?
그니까.
이걸 나온다고?
야, 뽀삐 근데 잘 쏴.
얘 안전해 봐봐. 얘네 무조건 언더 할 애들인데?
아니 쉬프트 누르고 창호지 나오는데?
라커 사운드, 라커 패스 사운드.
확인 확인 확인.
너무 느려서 못 잡았어.
락정 안 보여? 락커 있다.
아니.
아이고 유빈아.
아, 내가 째고 있었거든. 근데 놓쳤네, 이거.
나도 째고 있었는데.
교환했어, 교환했어.
아니야, 나 일부러 락커 째주고 있었는데. 아, 이게 내 발이 다 박혔네.
철다리 붙을 텐데 간판 타서 회령이. 일단 거기다 에임 두는 중. 덕규야. 아 포포포포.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깜짝
들어왔어요, 형님.
들어왔어?
들어왔다.
들어왔어? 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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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필 오동 필이야. 오동 P30 한
올라간다,
제발, 나이스.
대만.
올라간다,
나이스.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다
올라간다.
하나 더 왔다.
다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하나 더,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총갈에,
아,
막았어 막았어.
총갈에,
삐안에 막았어.
언더, 언더.
총 바꿔.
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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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2대2야 2대2. 천천히.
피반, 피반, 피반.
아,
삐안에 P50.
필, 필, 필.
비 안에, 비 안에 피반.
삐안에 P50. 1대1 1대1 1대1. 요혁이 삐안에
큰 창 나가는 모션, 큰 창 나가는 모션, 큰 창 나가는 모션.
50이야 50.
건 쏘도 돼, 건 쏘도 돼.
50. 아!
아, 나 총알 없네.
까비.
까비.
까비다.
위로 안 올라가지네 계속. 에이.
와, 잘 막았는데 덕후.
그러니까 뚫린 것에 비해서 잘 막았어 좀. 아, 근데.
어떡해. 난 뭘 할 수가 없어, 이제.
뭐야, 뭐가 할 수가 없어.
<laughs> 스나도 쓰레기가 돼버렸어.
누나 B 올라갈래 그냥?
<laughs>
아포.
누나 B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언더인 빠른 거 조심.
언더이 언더이.
간판 바로
아이고.
언더 했나 보다.
탄다. 간판 바로 붙는다.
어?
다운.
나이스. 언더인 다운.
나 필.
아, 다이나가 안 가나? 왜 안 맞을까?
철다리 앞에, 철다리 앞에 붙었다.
언더 봐줘.
확인 확인 봤어?
관계에서 봐주라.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창 앞. 아, 철다리 앞.
응?
큰창 날개.
포, 쓸경포.
퍼퍼퍼. 철다리 왔다.
들어왔다.
철다리 큰 창. 아우 야 이거 폭이 너무.
하나 더 들어오겠는데?
야야야야, 그 짱가 필이야. 아, 짱가 아닌데?
뭐야, 들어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뭐야, 오토, 오, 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라커 뛴다. 아 까비.
애비.
죽었다. <laughs> 폭을 못 막는데? <laughs> 폭이 개빡으로 와.
아, 언더를 한번 나갈까, 그냥?
어 해 유빈아.
예.
그래, 그래.
어.
하고 싶은 거 해.
그래, 그래. 편하게.
뭔가 안 맞네. 조졌다, 이거 진짜.
응.
나이스. 그거야.
하고 싶은 거 하게 두기엔 킬대 좀 심하긴 하네.
뒤지겠다. 어디야?
봐줬어.
<laughs>
야시야, 야시. 나 올라가야겠다, 이제.
야 레볼루션 피반.
어깨 한 명 봐줄 수 있어요? 뭐야.
아, 라커 사운드, 라커
은호
어, 내가 볼게.
사운드.
다운.
나진필, 나진필, 나진필.
나 보바 1층이야. 보바 1층. 나.
네.
무조건 뽀삐 로비인데?
스나 <clears throat> 스나 필이요. 나진.
야, 나 갇혔어. 보바 2층.
어디가 좋다는데?
보바 2층에 보바 1층.
뭐야, 안 보여. 일단 디귿자.
디귿자 있어?
아, 안 보인대.
안 보여.
아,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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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뽀삐.
라커 있다, 라커.
필 둘.
라커 있는데?
어?
하나 있어.
라커 있어, 라커 있어. 라커 있어.
아, 포차 있다, 포차. 아, 안 보여, 씨.
이거
안 보여.
포차의 라커. 라커 후쿠다.
포차 둘, 포차 둘, 포차 둘, 포차 둘.
이거 라커. 야, 라커 후쿠야, 라커 후쿠.
포차 둘, 포차 둘.
라커 뛰는 건 없어.
나 정리하러
포차 1층, 포차 2층, 포차 2층.
라커 있어. 무조건 있어, 라커 쪽에. 거기 무조건 있어.
아, 그거 필이야, 필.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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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P30?
맞다, 맞다.
아, 씨.
나이스. 그리고 포차돌이라며.
필. 나진 필.
어, 나 샀다.
빨방 조심, 빨방 조심, 북야. 좀 지나긴 했어.
누구 필 있어?
나진.
응.
숫자 1. <clears throat>
나 빨방인데 이거 창호지 몰라? 근데 어차피 내가 스나라고 생각하니까.
뒤치 하나 볼 것 같긴 하다, 북야. 좀 너무 안 보여. 아, 여기 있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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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여기 안 보여?
근데 뭐
얘 어딨냐?
왜 어디죠?
차라리 있지 않았을까?
어디요?
포차 중인가 본데?
나 언더 월샷 맞음. <clears throat>
그니까.
아, 그래?
로게인 있다, 로게인 있어, 로게인, 로게인, 로게인.
로겐 있대, 로겐, 로겐, 누나. 올라오진 않았어, 아직, 로비까지.
방금 갔어, 방금 갔어.
야, 북야 거의 째고 있는 거, 아.
<laughs>
<laughs>
이거라도 풀어야지. 하도 나한테 뭐라 했는데.
야, 유빈아, 한번 채팅 한번 쳐줘. 맛있다고.
아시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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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미친놈이네.
아, 존나 웃기네. 저게 더 빡인데? 아.
말릴 수가 없었다.
<laughs>
아, 자기가 알아놓고 교육시키겠대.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진짜 못됐다.
<laughs>
그니까 건우 형이 시켰는데.
그러니까 시켜서 했다가 나보고 교육시키겠.
이거 난가야. 언더 다운, 언더 다운.
아, 존나 웃기네.
어, 내거 다이나 왜 안 맞지? 나 씨. 그리고 에임도 까먹었나? 어, 불때도 봐줄래?
라커 패스 하나. 라케, 라케. 라커 있다, 라커 있어요. 어, 뭐야, 관계 왔는데? 야, 관계 왔어, 뭐야?
뭐야, 아, 내가 관계 보러 갈 때 왔나봐.
어?
에이 나왔다, 에이 나왔어, 에이 나왔어.
혈다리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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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짱가 피반, 짱가 피반.
설대, 설대 하나 더, 설대 하나 더, 설대 하나 더.
B 안에 있었어.
아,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B 안에 피반이야, 짱가. 빠졌다, 빠졌다.
없어.
A로 갔다, 이미 갔다 이러면.
관계 바로 뛰는 그거였나 보네.
누나, 본몸에
우리가 둘 다 초반에 창호지에 다이나 거니까.
Let's go!
싫어.
아우.
아유, 더럽게 안 맞아.
그니까 보이지도 않아, 씨.
그러니까.
<laughs>
달아 다 따면 이긴다.
응.
예.
저격방식 창호지 90.
유빈이 킬하면 이길 듯? <laughs>
아, 나는 이제 망했어.
와, 존나 아프다, 월샷. 씨발.
어딘데?
언더 월샷 맞았어.
바꿔줘.
짱가 P90 안 되겠다 이러다가
아, 올라갔네?
오케이, 30호.
라커
언더인 하나?
이거 맞는다
봤는데.
언더인?
이런데 어디 있으면.
라커 잡아둘게. 라커 다운.
야, 다운, 다운.
로비 먹었어?
어, 아파. 나 필.
뽀삐 언더인데? 뽀삐 언더임.
철미 갔나 보다. 뽀삐 철미 조심.
포차 포차 포차
나 로겐 먹었어. 예? 없는데?
아, 철미, 철미, 철미. 철미 68.
철미 다운, 철미 다운.
포차 있다, 포차, 포차.
포차 포차 그대 포차 1층 포차 2층.
아이고, 소리. 포차 1층? 1층이야, 1층. 오, 패치나?
아, 빨방 빨방!
빨방, 빨방, 빨방.
빨방!
덕규 마이크 켰어?
아, 나 숨었어.
네?
껐네. 이제 킨 건가?
아니요, 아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스카드 스카드.
로비였던 거 같아.
빨방이었어, 라스.
나갔나?
A 안 나왔다. 별로 안 나온 것 같은데? 트럭 조심, 혹시 모르니까.
창호지 낚시도 몰라. 없다.
아니야, 그렇게 빠르지 않아.
어, 포차 방금 온 거 아니야?
<laughs>
안 보였는데 나는?
유빈아?
다운 포차?
그래? 잘못 봤나? 아, 나 클릭하면서 봐가지고 잘 모르겠네. 아, A쪽 말고, A쪽 말고.
없어, 없어, 없어.
얘는 없다. B 갔나 본데?
그러니까.
B를 갔다고?
갈 수가 없지.
아, 갈 수가 없구나.
라커 지르면 갈 수는 있어.
라커일 수는 있어요.
어, 라커면 가잖아.
어. 그러니까 빠르게 라커를 갔으면 갈 수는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누가 자꾸 아니라는 거야?
근데 이제는 몰라. 이젠 다 몰라. 이제는 B 올 수도 있어.
오.
우리가 언더인 안 찍어서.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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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관계 관계.
관계를
한 대?
우리 반지하고 10초.
언더였어.
온당형 피일이야?
언더였다가 B 간 거 같아.
방금 언더였대.
아, P70.
방금 언더였대.
아니, 온당형 피일이야?
B 안에 B 안에 B 안에.
비하인 사운드, 비하인 사운드.
70.
설하겠다.
야, 사운드. 어.
피일 아니, 피일 아니.
피일 아니잖아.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 설하다가 뭐 지면은 역설될까봐 그런 거 아니야?
맞아. 지면은 그거 돼서 설 안 할 거야 아마.
아, 그래서 그냥 안 킬, 킬은 안 되지.
13킬 차. 올막 두 번.
웬만하면 그냥 즐기다 가는 거지.
아, 킬이 안 돼?
힘들지? 차이 많이 나? 13킬.
없네.
두 번을 안 죽고 따면은 모른다.
죽으면 죽음.
아무도 안 죽어야 돼.
마폭 빠르다. 언더인 빠른 거 조심.
아, 죽은 거 공개 안 보고 있긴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아, 존나 아프다. 관계 같다. 아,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라커 클인데?
공개는 보고는 있어.
아예 로비 클리어, 로비 클리어 또.
야야야야야야. 야, 온당이랑 동혁이 필.
아, P60, P60.
어디?
템이 없는데? 어딘데?
아, 큰 창 들어왔어.
아, 일단 버텼으면
다운이야, 다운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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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는데. P60 어깨까지 어깨까지.
동혁 필이야.
어깨 P60.
창만 잡으면 둘 다 필.
P60. 오케이, P60.
아, 오케이. 중징이다.
A로 내려간다. 쭉 내려간다. 쭉 내려간다.
설해라, 설해라, 차라리. 그래.
화장실 좀?
근처 있다. 아, 근처 봤는데, 아, 근처 봤는데. 아이. 다 빈.